안녕! 우민아, 오늘은 달고나 게임 해볼까?
어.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이쑤시개. 자, 이거를 꺼내주세요.
네.
꺼내서 비닐 위에 올려줘.
네.
우민이는 별,
오.
아빠는 우산,
우선. 엄마는?
엄마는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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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자, 우민아, 우민아, 깨져, 깨져, 깨져.
아니야.
조심, 조심해야 돼, 우민아. 깨져, 깨져. 자, 이쑤시개로,
엄마 칼, 엄마 칼 조심해.
조심할게. 우민이도 조심해.
어.
자, 아빠가 보여줘. 자, 우민아, 우민이 거에다 해줘야지.
어.
우민이 거에다가. 그렇지, 우민아, 그렇게 이쑤시개로 별 모양 따라서 이렇게 눌러봐.
오.
우민아. 이쑤시개로, 별 모양을 따라서 조심조심.
이렇게?
응, 이렇게 눌러. 눌러.
이렇게?
별 모양 따라서.
이렇게?
응. 아빠 하고 있어. 아빠 하는 거 봐봐.
아빠. 아우!
아빠는 벌써 다 했어.
야야야야야야야. 나도 할 거야.
우민이 화이팅!
우민이가 이겼어.
우민이가 이겼어?
응.
우민아, 이거를 다 해야지. 별 모양 따라서 이쑤시개를 꾹꾹 눌러줘. 오, 엄마는 지금 밑에까지 성공했어.
우민이나 아직 못했어.
응, 우민이 화이팅! 할 수 있어. <gasps> 야! 우민이 거 부서져 버렸어.
괜찮아.
아빠는 성공했는데 손잡이가 부러졌어.
괜찮아.
괜찮아. 맞아. 우민아, 부셔진 거 먹어봐.
어?
어때?
응.
맛있어? 아빠, 우민이 도와줘.
응.
엄마도 뿌려줬어.
응.
이거 쉽지 않네. 어때? 맛있지?
아빠가 빼줘갔어.
아빠. <laughs> 아니야, 아빠가 우민이 거 해주고 있는 거야. 우민이 거도 반 완성. 어때? 달고나 맛있지?
먹을래.
먹을래? 엄마 이거 설탕 덩어리야, 설탕 덩어리.
아빠 이거 먹어.
아빠 드세요.
아빠 주세요.
같이 먹으면 맛있어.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나눠 먹어야지, 그치? 자, 우민아 선물. <gasps> 뭐야? 뭐야?
이거 저거야, 그야?
<laughs> 젓가락이야. 우민아 이제 안녕 하자. 달고나 맛있었지?
응.
네, 안녕.
음.
우민아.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아.
알았어, 미안해.
응.
가자. 놀이터 갈까?
응, 응.
가보자.
응.
엄마랑 시소 탈 거야?
응.
우민아 더 앞에 타봐.
어.
더 앞으로, 여기 앞에 칸으로 오세요.
네.
조심하세요.
네. 엄마, 아빠 이 앉아.
응, 엄마 앉을게.
우와.
우와,
우와. 엄마, 이제 이거 탈까?
우와. 아, 바로? 벌써? 그래, 알았어. 조심히 앉으세요. 조심히 앉으세요.
네.
우와.
엄마, 이제 우민이, 엄마, 우민이 이거 타예.
우와. 벌써? <laughs> 그래. 가보자. 조심하세요.
네.
뭐 탈까요?
바로 이거.
그네 탈 거예요?
뭐다. 엄마 이거 땡땡은 뭐예요?
응, 모래야.
땡땡은 뭐예요?
그렇지.
타타토는 반짝해서
응.
여기 미니 바로 이거 그네.
그거 그네? 잠깐만.
이거?
어, 엄마가 움직여줄게.
엄마 해줘. 그래?
응. 슝.
엄마 이제 우민이 이거 타요.
벌써?
이거
벌써 미끄럼틀이야?
응, 엄마는 이거. 엄마 이제 엄마 이거 타.
엄마 이거 타?
응.
알았어.
자기가 우민이가 해줬어.
응, 알았어. 우! 우!
엄마 이제 우민이 이거 탈게.
우! 응, 미끄럼틀 타러 가자.
어.
조심하세요.
네. 자, 자, 자,
우와.
자,
우민이 엄청 잘 올라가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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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엄마,
어.
엄마, 아빠 여기 올라가.
엄마 여기 올라가라고?
어,
여기를?
어.
어, 잠깐만.
엄마,
어, 오, 오, 우와, 올라왔어.
엄마, 아빠 우민이 위어줘.
밀어줘? 조심해.
어?
슈.
우와.
우와, 오,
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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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돼, 안돼, 엄마.
아!
그렇게 안 돼.
아, 우민이가 밀어줄 거야?
어, 어.
알았어. 아,
이제 우민이?
자, 으짜. 아, 우민이가 밀어줘.
어?
우와. 와!